네, 지금부터 이공이삼 GTPC 경기교원프로그래밍챌린지 일 번 문제에 대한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이해입니다. 문제 상황은 경기교원프로그래밍챌린지의 이천이십삼 년 회차를 출력해야 한다 이고요. 입출력 조건, 입력은 없고 출력만 하면 됩니다. 목표 정답은 어, 이천이십삼 년 회차를 정수값으로 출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회차를 세다가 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 해결 아이디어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일 회차 했다면 이천이십 년에 이 회차고, 이천이십일 년에 삼 회차, 이천이십이 년에 사 회차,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 회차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프린트 함수를 이용해서 정수값 오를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자, 파이썬에서 프린트 함수를 이용해서 정수값 오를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cout을 이용해서 오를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C에서 printf 함수를 이용해서 오를 간단하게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입력은 없고 출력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print, cout, printf 함수들을 사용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터디 점 지티피씨 점 케이알 로그인 합니다. 자, 에이 일 번을 확인하겠습니다. 맞죠? 이천십구 년에 처음 시작되었다. 몇 회차인데 출력하시오. 이천이십삼 년은 오 회차겠죠? 자, 그러면 오 회차를 작성합니다. 자, 파이썬부터 해보겠습니다. 오를 출력하면 되니까요. 프린트 오, 정수값 오. 잘 되는지 반드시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장하라고 그러죠. 그러면 바탕화면에다 저장하는데 얘가 에이 일 번 문제죠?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문자 에이 일 점 피와이. 자, 일단 오가 나오는 거를 확인했습니다. 오가 잘 나오죠? 자, 얘를 업로드 하겠습니다. 자, 채점 제트를 누르고요. 파일 선택한 다음에 바탕화면에 있는 걸 찾아서 에이 일 점 피와이. 자, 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 번호하고 에이를 맞으면 또 그 문제 자동으로 설, 설정이 되고 뒤에 있는 py, 파이썬이니까 이렇게 파이썬 쓰리라고 저장됩니다. 자, 이렇게 파일명을 맞추셔도 문제랑 편리하게 그냥 좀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채점 제출.
자, pending 떴고요. 갱신하니까 correct. 자, 맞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른 걸로 또 짜보겠습니다. 이번엔 또 C로 짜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뭐 새 파일 하나 만들고요. C로 짠 거 sharp include stdio 점 h int main 열고 닫고 열고 printf 이용해서 오, 네, 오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합니다. 아, 네, 이것도 에이 일 점 씨. 네. 네, 오가 잘 나오는 걸 확인했죠. 자, 또 제출하겠습니다. 제점 제출 누르고요. 파일 선택 에이 일 점 씨. 또 자동으로 다 설정됩니다. 네, 맞았습니다. 다음으로 C 플러스 플러스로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또 새, 새 파일 만들고요. sharp include iostream, iostream. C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데이터의 흐름으로 봅니다. Using namespace standard, 이렇게 name, 뭐 namespace라는 건데 찍고 int main 열고 닫고 어, cout 오 합니다. 오를 출력해라. 자, 에이 원 점 씨피피 하겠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C, 이 Dev C 같은 경우는 C 플러스 플러스 아이디이 프로그래밍 언어 작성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하위로 C, 옛날도 이런 것도 다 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자, 또 제출하겠습니다. 원래는 어, 문제별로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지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예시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지 하나의 언어를 사용해서 이렇게 맞추기식만 하면 됩니다. 편한 걸로. 네, 맞았습니다. 자, 이렇게 다 정상적으로 잘 채점이 되고 데모를 확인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공이삼 GTPC 경기교원프로그래밍챌린지 일 번 문제에 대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